한 가지는 managers는 경영자들, 회사를 경영하는 사람들이 keep in mind 명심하다. 아, 명심에 뭐를? 목적어가 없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이야. 하나는 바로 that 이하이다. 명심해야 하는 것은 바로 그들이 수리해야 한대. 펜스를, 울타리를. 어떤 싸움이 있은 후든지. any는 강조지? 어떤 말다툼이 있은 후든지. 잠깐만. 경영자들이 왜 싸워? 상식적인 수준에서 이야기해보자. 경영자가 싸울 수 있는 조건은 뭐야? 회의상에서 싸우는 거지. 경영을 놓고. 그러면 이것의 빈칸 추론과 함축적 의미로 출제할 텐데, 함축 의미로 출제하거나 빈칸일 텐데, 근데 우리 책에 이번 지문에 이거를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부분이 나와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따 보자고. 밑에가 찾겠자고. 반대자가, 경영자의 반대자가 반드시 뭐뭐는 아니다. 부분적 적은 아니다. 그럼 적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1번하고 2번 구별하자는 이야기지. 대충 눈치는 챘을 거야. 자, 반대자는 당신과, 경영자인 당신과 의견이 다른 사람이야. 관해서, 문제에 관해서. 물론 적이라고 하는 사람은 한 사람이야. Ones가 사람이라고? 선생님, 근데 왜 사람들에 S 붙였어요? enemy에도 S 붙었잖아. 공평해야지. 복수 복수 공평해야지. one이 아니라고. 그리고 ones가 사람인 이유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아니라 whom이 온 이유가 되겠고. 됐지? 목적격. 그리고 전치사 뒤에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who, that 안 되고 whom만 가능하고 with가 없다면 X표인 위에 쪽 포함해서 요렇게 세 개, 요렇게 세 개는 모두 정답이야. with가 없다면 목적격으로서는. 그러면 with를 요렇게 해서 뒤로 보내도 되겠지. 문장의 뒤로 이동해도 뭐 같은 문법이니까. 요렇게 썼을 때는 정답이 세 개. with가 그 자리에 그대로 있을 때는 하나. with가 있다는 전제하에 무조건 있어야 되니까. 네가 부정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바로 그 사람. with가 틀렸다가 아니라 뒤로 갔다는 의미야. 부정적인 의미야. 자, 정리됐어. 반대자는 너랑 뭐가 다른 사람? 의견이 다른 사람. 적은 너의 부정적인 사람. 관계. That 그것은 앞문장.
앞문장. 1번과 2번 둘 중에 1번이 될 것이냐 2번이 될 것이냐의 그것. 그것은 1번이냐 2번이냐는 바로 그것은 그것을 선택하는 것을 뭐적으로 만든다? 개인적으로 만든다. 선생님, 이 말이 뭐예요? 자, 나랑 의견이 다른 사람을 반대자로 두는 사람도 있고 적으로 돌리는 사람도 있겠지. 그건 경영자에 따라 다르잖아. 어때? 그것은 그 선택을 하는 것을 뭐로 만든다? 개인적인 성향으로 만든다. 개인적으로 다르게 만든다. 이 뜻이야. 이해가 됐어? 개인별로 다르다는 의미야. 자, 이 말을 너무 어려우니까 뒤에 설명을 할 거야. 볼게. 너는 종종 일하게 돼. 누구와 함께? 반대자와 함께. 아, 그래? 그런 다음에 병렬 구조 1번, 2번. 그 다음 strategize, 전략을 세우게 돼. 뭐를 향해서? 함께 일하는데, 함께 일하는데, 어떻게 함께 일하는데 나에게 유리한 쪽으로만 결과를 내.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돼? 상호간에 반대자와 둘 다 성공적인 결과를 향해서 간다고. 이건 좋은 방향 아니야? 반대자랑 일하면 좋은 결과를 도출해낸다가 포인트인 거야. 상호간의 성공적인 결과를 향해서 전략을 세울 수밖에 없게 돼. 이렇게 하든 또는 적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강조들만 빼놓게 먼저. 강조 뺄게. 1번. 적은 어려운 사람이야. 더 어려워. 반대자보다. 더 어렵게 되고, 그리고 더 어려우니까 따라서 좀 더 어떤 사람이 돼? 위험한 사람이 돼. 그러면 이 얘기는 뭐야? 어렵고 위험한 사람하고 회사를 경영할래? 아니면 좀 불편해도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하고 회사를 경영할래? 지금 이 얘기인 거잖아. 어때? 개인적인 선택이지. 응, 됐지? 자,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아까 다툼이 있은 후에는 항상 울타리를 수리해라 라고 하는 것의 의미야. 첫 번째 표현이야. 그리고 뒤에 게 두 번째 표현이야. 니네 학교 서술형이니까 낼 수 있잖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숙어 좀 한번 볼까? Keep 목적어 from ing. 자, 숙어는 어떻게 되지? 뭐뭐가 뭐뭐 하는 것을 막다, 방해하다. 뭐 이런 의미지. 바꿔 적을 수 있는 애는 뭐 hinder, 뭐 stop, keep, prevent 요런 정도만 적을래. 뭐 더 있어. 근데 그만 적을래. 뭐야, keep 적었네. 이란 이렇게 prevent 못하게 한다는 거지. 자, 반대자가 뭐가 되는 걸 막아야 돼? 적이 되는 걸 막아야 돼. 못되게 해야 돼. 이게 울타리를 고친다. 울타리를 고친다. 인 거고. 뒤에 것도 마찬가지야. try가 1번 동사, 병렬구조 2번 동사. turn A into B. 어렵지 않아서 밑줄을 안 친 걸 뿐이야. 적을 뭐로 바꿔야 돼? 반드시. 어렵고 위험한 사람으로 두면 안 돼. 아까 mere, merely 구별해달라고 한 게 여기 나왔었다. 야. 어디 나왔나 했더니 mere, merely. 단순한 반대자로 바꿔야 돼. 이게 빈칸이건 이게 문제건 못 풀지 못할 거야. 자, 그럼 무슨 좋은 일이 생겨? 어떤 지점들을 찾아. 뭐 할 수 있는 지점. 반대자랑은 상호 간의 성공적인 결과를 도출한다 그랬으니까 뭐를 찾아낼 것 같아? 합의점을 찾아내겠지. 그리고 합의점을 찾게 되고 다음 방법을 찾게 돼. 어떤 방법일까? that은 못, 아, how는 못 적어. that과 how는 같이 적을 수가 없어서 적으려면 접속사 that 적으라고. 뭐 당연히 in which도 되고 how는 안 돼. that이나 in which 적어야 돼. 네가 legitimately는 꼭 알아둬야 돼. 정당한 방법으로. 에이, 일부러 몰래 얘만 도와주면 안 되지. 그치? 경영자로서 정당하게 뭐 해줄 수 있어? 그 사람의 의견이 뭐 해야 돼? 옳아야지 옹호해 주는 거지. 어떤 사람들을 옹호하는 거냐면 those가 사람들이어야 해. 그래야지만 여기가 단수인 was가 나오지 않아. 그치? 단수인 was가 나오지 않아. 당신의 반대자였던 사람을 합당하게 뭐 할 수 있는 방법, 지지하고 옹호해 줄 수 있는 방법을 찾게 되는 거야. 자, 잘 생각해봐. 이제 대화가 끝났어. 싸웠어. 어떤 사람하고는 반대자로 남아있고 어떤 사람은 적이 돼버렸어. 그리고 일주일이 지났어. 한 회사에 같이 있어. 말다툼의 주제는 결과적으로 어때? 시간이 지나면 왜 싸웠는지조차 몰라. 희미해져. 그런데 그 사람과 같이 같은 사무실에 있어. 여전히 당신은 여전히 인간관계가 필요해. 그 사람하고 계속 회의를 하고 뭐를 해야 돼. 망했지. 망했어. 그래서 선생님이 두 가지라 그랬지. 얘가 첫 번째 울타리 고치는 거고 얘가 두 번째 울타리 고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학교 선생님이 위에 거 울타리 고치는 걸 너무 강조했다 싶으면 선생님 둘 중에 정확히 누군가요? 이렇게 해주고 우리 경험상 청원고 1학년 경험상 뭐 정답의 어느 부분을 웬만한 거 쓰면 다 맞았다고 해줬던 경험이 있기는 해.